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가 선별한 현장만 업로드합니다. 패밀리부동산 대표공인중개사 김대표 인사드립니다. 네, 오늘은 경기도 부천시 소사동 현장에 좀 나와봤어요. 이 앞쪽으로는 큰 대로변이에요. 이렇게 대로변 쪽에 이렇게 붙어있는 현장인데, 이렇게 보시면 이쪽으로 계단이 조금 있어요. 또 계단을 타고 이 왼쪽으로 이렇게 좀 보여드리면 이 앞쪽으로는 대로변 쪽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저희 부동산 사무실 모습도 좀 보이고 있는데요. 이 앞쪽에는 바로 버스 정류장이 있어요. 버스 정류장을 이용해서 역곡역까지 대중교통으로 한 3정거장 정도 가면 급행 역곡역을 타실 수 있고요. 대중교통 10분 정도 걸려요. 네, 그리고 이 앞쪽으로 이렇게 좀 보여드리면 이 왼쪽으로는 소사역 방면이고요. 이쪽 길로 이렇게 내려가시게 되면 1호선 서해선 소사역까지 도보로 한 5분 정도면 이동이 가능합니다. 역세권 현장이에요. 그리고 현재 소사역세권 쪽 개발을 좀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차후에 이렇게 인프라가 좀 더 좋아질 예정입니다. 네. 오늘 저희가 보실 현장 같은 경우는 이 뒤쪽에서 좀 보여드리면 이 뒤쪽에도 이렇게 상가가 하나 있고요. 주차장 모습이 좀 보이고 있는데요. 준신축급의 굉장히 깔끔한 현장입니다. 네, 좀 이쪽으로 가서 좀 보여드리면 이렇게 계단을 타고 이쪽으로 올라오셔도 되고요. 그리고 이쪽 오른쪽으로도 길이 있어요. 이렇게 좀 보여드리면 이쪽은 주차장이고요. 이 오른쪽으로 차량도 이쪽으로 진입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왼쪽으로 가게 되면 소사역이 훨씬 더 가깝습니다. 이쪽으로 가게 되면 4분이면 이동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내려가시면 1호선 서해선 소사역 도보로 4분 정도면 이동이 가능하고요. 차량은 저쪽으로 해서 이렇게 들어오게 됩니다. 네, 오늘 보실 현장 정문 쪽으로 좀 모습 보여드리면 준신축급 굉장히 깔끔합니다. 네, 주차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앞쪽으로 필로티 주차할 수 있게 주차장 마련이 되어 있고요. 당연히 엘리베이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막힘없이 뻥 뚫린 실평수 21평에 굉장히 넓은 집이고요. 엘리베이터 당연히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바로 좀 올라가서 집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부로 좀 들어와 봤습니다. 해당 현장 같은 경우는 5층 중 5층에 위치되어 있고요. 엘리베이터 당연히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편리하게 올라오시면 되고요. 방 3개, 화장실 2개, 베란다 1개 있는 현장입니다. 네, 깔끔하게 준신축급의 현장이고요. 전용은 18평, 실평수는 21평에 넓게 빠진 집입니다. 베란다는 2개가 있어요. 그러니까 2개가 있는데 하나 같은 경우는 조금 작기 때문에 에어컨실로 좀 되어 있어서 일단 2개로 제가 말씀을 좀 드렸어요. 이쪽으로 베란다와 방 모습, 네, 그리고 거실과 주방 모습, 방 모습 보이고 있는데요. 입구부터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입구 들어오시게 되면 바로 이렇게 네, 신발장 3칸이 왼쪽으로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어요. 바로 앞쪽에 이렇게 띄움 시공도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 오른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일괄소등 버튼도 설치가 되어 있어요. 한 번에 불을 켜고 끌 수 있고요. 앞쪽으로는 이렇게 망입유리로 중문 설치가 되어 있어요. 네, 중문 열고 들어가게 되면 왼쪽으로 공용 욕실과 앞쪽에 방 모습, 네, 이쪽으로도 방 모습과 거실 주방, 안쪽으로 방 모습 보이고 있는데요. 제가 왼쪽부터 좀 돌아와 볼게요. 왼쪽에 공용 욕실 모습입니다. 공용 욕실 사이즈 한번 보여드리면 이렇게 보시면 샤워 파티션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굉장히 깔끔합니다. 안쪽으로 샤워기 설치 잘 되어 있고요. 이쪽에 세면기와 양변기 전부 다 깔끔합니다. 널찍한 공용 욕실 모습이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바로 첫 번째 방 모습이고요. 첫 번째 방 이쪽으로 제가 아까 말씀드린 에어컨실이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네. 앞쪽으로 보여드린 부분, 현재 창호 쪽 보여드린 부분이 7자 한 2m 10 정도 되고요. 지금 현재 이쪽으로 지금 현재 이쪽도 벽면이 있고 왼쪽도 벽면이 있어서 전체를 합쳐서 말씀을 드리면 10자가 좀 넘습니다. 거의 11자 가까이 되고요. 그리고 이 앞쪽으로는 앞쪽으로 뻥 뚫려 있습니다. 저 앞쪽으로 소사역 쪽 방면 보이고 있고요. 오른쪽에 도로가 쪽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네, 채광이 굉장히 잘 들어오고 있고요. 네, 그리고 이쪽으로 제가 말씀드린 에어컨 실외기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 이쪽으로 보시면 왼쪽에 이렇게 수전도 빠져 있어요. 그래서 미니 세탁기 같은 거 두셔도 좋을 것 같아요. 왼쪽에 이렇게 보시면 저쪽으로 해서 세탁기 놓을 수 있는 네, 구멍도 지금 구멍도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쪽에 베란다가 두 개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네, 첫 번째 방 모습이고요. 네, 나와서 왼쪽으로 이렇게 돌게 되면 두 번째 방입니다. 가장 큰 방 안방이고요. 안방 모습 사이즈 한번 보여드리면 네, 앞쪽으로 보여드리는 부분이 11자 반, 거의 12자 가까이 나와요. 굉장히 넓은 방이에요. 3m 30 조금 넘고요. 이쪽도 11자, 3m 30 조금 넘습니다. 네, 여기도 마찬가지로 앞쪽으로 뻥 뚫려 있습니다. 저쪽으로 카톨릭대학교 모습도 좀 보이고 있고요. 이쪽에 도로가 쪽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쪽으로 이렇게 돌게 되면 우측에 부부욕실 가기 전에 이렇게 왼쪽에는 화장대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 화장대 별도로 둘 거 없이 이쪽으로 화장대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바로 오른쪽에는 부부욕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플랫장 예쁘게 설치되어 있고요. 이쪽에 샤워기와 양변기, 세면기 전부 다 안쪽에 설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 네, 두 번째 방 안방 모습이고요.
네, 나와서 네, 주방 앞쪽으로 세 번째 방 한번 가볼게요. 세 번째 방 이쪽으로 사이즈 한번 보여드리면 네, 앞쪽으로 보여드리는 부분이 8자 2m 40 정도 되고요. 이쪽도 7자 반, 거의 8자 가까이 될 것 같아요. 거의 정사각형 형태고요. 한 2m 30에서 40 정도 돼 보입니다. 앞쪽으로는 이렇게 뻥 뚫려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거실과 마찬가지로 앞쪽으로 뻥 뚫려 있습니다. 네, 세 번째 방 모습이고요. 네, 그리고 이 왼쪽으로 베란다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어요. 베란다 앞쪽에 환기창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쪽도 공간이 나와요. 그 사이즈 한번 보여드리면 이쪽으로 네, 수도 빠져 있고요. 네, 보일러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도 단차 시공되어 있고요. 이 안쪽으로, 이 왼쪽 안쪽으로 세탁기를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쪽에 콘센트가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세탁기와 건조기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높이의 베란다의 모습입니다. 네, 그리고 주방 한번 볼게요. 주방 기역장이고요. 이렇게 좀 보여드리면 저 오른쪽에 아일랜드 식탁처럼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쪽은 일자형이에요. 왼쪽에 냉장고도 있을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위쪽엔 그레이톤과 화이트톤으로 깔끔하고요. 그리고 스프레드 가능한 수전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어요. 네, 3구 가스레인지 잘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 식탁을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쪽에 식탁 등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이렇게 맞은편 쪽으로 거실 한번 볼게요. 거실 폭이 상당히 넓어요. 네, 이쪽 양쪽을 다 아트월로 사용하셔도 좋은데 이쪽 현재 왼쪽으로 보여드리는 얘가 7자 조금 넘습니다. 2m 15 정도 되고요. 이쪽도 8자 2m 40 정도 됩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현재 이렇게 벽면이 포세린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쪽을 아트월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폭이 상당히 넓은 거실이고요. 바로 위쪽에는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도 마찬가지로 앞쪽으로 뻥 뚫려 있습니다. 네, 도로가 쪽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네, 오늘 나와본 현장은 경기도 부천시 소사동 현장이에요. 해당 현장에서 1호선 서해선 소사역까지 도보로 5분 안에 이동이 가능한 역세권 현장입니다. 바로 뒷길로 이렇게 내려가시면 소사역까지 금방 가실 수 있고요. 네, 서해선 이용하실 분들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요즘에 서해선이 좀 뚫려가지고 대곡 쪽이나 시흥 쪽으로 내려가시는 분들도 소사역 쪽으로 이용하시면 굉장히 좋을 현장이라고 보여집니다. 네, 입지적으로 굉장히 좋은 현장이고요. 차후에 소사역세권 개발을 지금 현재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차후에 인프라도 훨씬 더 개선이 될 입지적으로 굉장히 좋은 현장입니다.
네, 그리고 실평수가 굉장히 넓기 때문에 대가족 사시기도 굉장히 좋은 현장이고요. 그리고 집 상태가 굉장히 깔끔합니다. 준신축급의 전혀 손볼 거 없는 준신축급의 현장이기 때문에 눈여겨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격도 굉장히 지금 저렴하게 잘 나왔어요. 네, 해당 현장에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상단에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해당 현장 외에도 서울, 경기, 인천 쪽에 아파트나 다세대 주택을 찾으시는 분들은 언제든 연락 주시면 제 고객님 조건에 맞는 좋은 현장으로 선별해서 답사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부동산은 입지가 가장 중요하죠. 땅의 위치인 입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입지에 따른 사람들의 수요, 사람들의 수요에 따른 시세가 정확한지 반드시 담당 공인중개사에게 시세 체크를 하고 집을 구매하시길 당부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차후에 집을 매도할 때, 내가 상가격에서 손해보지 않는 환금성이 되는 부동산을 구매하시길 당부드리겠습니다. 네, 패밀리 부동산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더 좋은 현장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 감사드립니다.